키시나미 하쿠노 서번트 등장했습니다. 문캔서고요. 팔십 레벨로 나온 거 보니까 사성이네요. 이래서 사람들이 배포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표현하는 것 같은데, 일 스킬부터 볼게요. 엠피가 십 퍼센트 이상일 경우에만 사용이 가능하고 자신의 엠피를 십 퍼센트를 소비하고 스타가 오십 개 미만인 상태에서 스타를 획득하고요. command 카드를 shuffle해줍니다. 그리고 쿨이 한 턴이네요. 체크메이트 인터셉트 이엑스, 자신의 퀵카드 성능, 아츠카드 성능, 버스터카드 성능 세 턴씩 up을 해주고, 퀵카드로 통상 공격을 할 때 자신의 회피 상태 한 턴 부여 상태 이 회 세 턴을 하고, 아츠카드로 통상 공격을 할 때 엠피 늘리는 거 세 턴, 버스터카드로 공격할 때 데미지 전에 자신의 크리 위력업 세 턴짜리 부여하는 것을 세 턴 합니다. C 세제곱이라고 읽는 거에 맞는 거예요? 씨씨씨 퍼니시먼트라고 읽어요. 자신에게 천의 힘을 가진 적 또는 지의 힘을 가진 적 또는 인의 힘을 가진 적에 대한 특공 세 턴. 이게 씨발 무슨 소리야? 천특공, 지특공, 인특공 중에서 하나 특공을 세 턴 부여하고 엠피를 늘리고 매턴 스타 획득 상태란 이게 이 뭐하는 짓이야 이게. 자, 그리고 보구 봅시다. 자신에게 대숙정 방어 관통 상태, 회피는 관통 불가능이라는 거 보니까 무조건 관통할 수 있다라는 것 같아요. 그걸 한 턴 동안 넣고요. 적 전체에 강력한 공격 and 중간 확률로 stun, overcharge로 상승, 확률이 상승하는 중간 스턴짜리를 하나 걸어줍니다. 자, 클래스 스킬을 봅시다. 단독 행동 이엑스, 크리 위력어 최대치를 올려주고요. 코드캐스트 A, 자신에게 아츠 아, 성능을 상 조금 올려주고 버스터 성능 조금 올려주고 크리 위력을 조금 올려줍니다. 그리고 달의 레가리아 이엑스, 자신에게 포리너 클래스와 일부 예외 클래스 이외의 공격력 up.
口外はしませんよ。勝利の秘訣だ。美味しいよ。量子指令解読。因果演算。全結果並列一致。ここに事象は確定した。照らせボイドレコードムーンアンカー。ギルガメッシュ。
高くつくぞ雑種。
狙撃よろしく。お待たせ。
任せるがよい。
遠慮はいらない。やっちゃって。
ちょこまかと。
目に物を見せてやれ。
高くつくぞ。
来いキャッター。
しばらくしばらく
かっこよく。その通り。こっちだアルテラ。
平らにしましょう。